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오일 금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이 상승했고 금리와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전세 잔금 대출 중단 사태 없다. 자, 어, 전세자금 대출이 가능해져서 다행입니다. 하지만 정책이 고민 없이 만들어지고 여론에 따라서 쉽게 다시 바뀌는 것은 참으로 불합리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전세대출 숨통트이나 대출 절벽 아우성의 사 분기 전세대출 총량 규제에서 뺀다고 합니다. 자, 서, 어, 국민들의 반대 여론에 부딪혀가지고 지금 전세대출을 다시 해주게 됐다고 하는데요. 아, 참. 한도는 오억을 그대로 유지하고요. 가계부채는 최대한 억제한다고 합니다. 자, 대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노원 강서구로 아파트값이 주춤하다. 서울 구월 거래 중에 삼십오 퍼센트가 어, 꺾였다라고 하는데요. 어, 전체 거래 백 퍼센트 중에서 삼십오 퍼센트가 가격 하락이 있었다는 것이죠. 어, 이것을 아파트 가격의 주춤으로 볼 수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어, 반대로 나머지 육십오 퍼센트는 신고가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또한 아파트란 저층과 고층의 가격 차이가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가 있습니다. 아파트의 인테리어 수리 비용에 따라서 가격 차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 거래가 삼십오 퍼센트라고 해서 집값이 하락한 것은 전혀 아닙니다. 최근에 가격이 일시 하락된 것은 대출 규제 때문입니다. 대출 규제 효과는 일시적입니다. 강남은 대출이 안 되어도 꾸준히 상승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늦어도 십일월 안에는 다시 상승폭이 더 커질 것입니다. 대출 중단으로는 집값을 잡기 어렵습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은, 어, 사월과 현재가, 어, 무주택자에게, 어, 매수에 좋은 기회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도, 어, 좋은 매수의 기회로 볼 수가 있습니다. 출범 사십 일 맞은 한경 글로벌 마켓에 바란다. 어, 굉장히 혁신적인 플랫폼이고 해외 주식 정보의 공백을 메워줄 것이다.
개인이 접하기 어려운 해외 전문가 진단, 생생한 전달이 필요하다. 기존 매체에서 찾기 어려운 중소형주에 대한 정보를 많이 담아야 한다. 자, 과거에는 해외 주식을 사기도 어려웠고 해외 주식에 대한 정보도 입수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어, 현재는, 어, 해외 주식을 공부하기에 좋은 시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이 사십일 퍼센트, 넘사벽의 티에스엠씨라고 하는데요. 삼성전자와 애플의 이익을 크게 앞서는 그런 티에스엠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티에스엠씨의 상승률이 엄청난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 한국의 삼성전자도 더 분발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연말께 접종률 팔십오 퍼센트, 마스크 집합 금지 없이 코로나 통제를 할 수도 있다는 것을 방역당국에서 시사했다고 하는데요. 어, 연말에는, 어, 접종률이 팔십오 퍼센트에 이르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집합금지도 없고 영업 제한도 없고 마스크도 없어질 수 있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자, 노마스크 환영하고요. 사실 실외에서 이 미터 거리에서는 전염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하죠. 네. 자, 하지만 또 내년에 대선이 있기 때문에 얼만큼 풀어줄지는 의문도 들고 있습니다. 자, 미중 오 개월째 인플레 비명, 에너지발 혹독한 겨울이 온다. 자, 난방비와 기름, 어, 자동차 기름값이, 어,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 년 반 만에 열 배 엘엔에프 점프의 원동력은, 자, 일 년 반 만에 열 배 상승하는, 어, 그런 주식이 있었다는 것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어, 그 배터리의 그 소재를 생산을 하는데 차별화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삼 년 그래프인데요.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에 뭐 거의 한 이만 원까지 하락했다가 지금, 어, 이십만 구천이백 원으로 한 열 배 정도의 상승을 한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역삼동 스포월드 자리에 원에디션 강남이 선보였다고 합니다. 사통팔달한 강남 한복판에 고급 주거시설이 생기고 있는데요. 네, 뭐 위치는 뭐 굉장히, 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어, 도시형 주택과 오피스텔 이백오십구 실이 생긴다고 하네요. 자, 좋은 입지에 좋은 서비스의 고급 오피스텔 도시형 주택이 생깁니다. 문제는 분양가가 얼마인가인데요. 어, 상당히 고가의 분양이 예상이 됩니다. 고분양가의 오피스텔은 추가적인, 추가적인 가격 상승이 어렵습니다. 파주, 운정, 남양주, 왕숙 등 열한 곳 일만 가구 이십오일부터 사전 청약을 해야 된다. 자, 뭐 지금 보시면은 물량 그렇게 많지도 않고요. 어, 사전 청약에 탈락된 분들은 이렇게, 어, 삼 기 신도시 사전 청약보다는 기존의 주택을 매입하는 방향으로 옮기시기를 바랍니다. 용산 정비창 사업 대장동 불동으로 초과 개발 이익 환수 방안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자, 한때 큰 기대를 했던 용산이지만 임대주택을 짓는다고 하니 용산의 매력이 급감합니다. 용산은 국제 업무지구나 테크노밸리로 개발이 되어야 합니다. 일, 불, 중, 원전 러시아, 아, 원전 투자 러시라고 합니다. 한국만 묻지마 탈원전이라고 하는데요. 그동안 대표적인 탈원전 국가였던 프랑스와 일본까지도 신규 원전 투자를 검토하고 나섰다고 합니다. 자, 프랑스는 에스엠알에 대한, 어, 투자를 늘리기로 했습니다. 사십일조라니 엄청난 금액이네요. 자, 한국에서 원자력 발전을 안 해도 한국의 원전 기술이 해외에 수출이 증가되는 좋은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한전기술과 두산중공업에는 좋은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두산중공업의, 어, 오늘 주가인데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어, 두산중공업 한전기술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입니다. 세금 없는 미술품 부동산 주식보다 매력적이다. 엠지세대가 꽂혔다고 하네요. 국내 최대의 아트페어 키아프 현장입니다. 자, 소득 수준이 증가하니 그림에 대한 수요는 더 늘어날 것입니다. 세금이 없다니 더 매력적이고요. 희소성 측면에서 좋은 투자입니다. 단 투자를 하려면 미리 공부를 선행해야 하겠죠. 일본 백 세 직원 시대가 열렸다고 합니다. 어, 팔십 세 고용상한의 제도를 폐지했기 때문에 팔십 세 이상도 근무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죠. 고령국가 일본에서는 팔십 세 이상이 일할 수 있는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도 고령자가 일하기 쉬운 나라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엘지전자가, 어, 신개념 식물생활 가전 엘지 튠을 출시했습니다. 이제 집에서 식물을 키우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유럽 원전 발전 중요하다 발언에 두산중공업이 한방 웃음을 어, 짓고 있다고 합니다. 자, 전 세계가 환경 문제로 화석 연료 사용을 계속 줄일 것입니다. 태양광도 친환경에는 좋지만 효율이 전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친환경이면서 효율이 높은 원자력이 전 세계에서 각광을 받고 있고, 한국에는 소형 원전 모듈 에스엠알의 최고 기술이 있습니다. 바로 두산중공업과 한전기술입니다. 육만 전자 추락한 삼성전자 동학개미 집중 매수하고 있다고 합니다. 십 일간 삼 조 넘게 사들였다고 하는데요. 자, 삼성전자는 현재는 여러가지 위기와 도전에 직면해 있지만 결국 이겨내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대장동 사태의 화들짝 도시개발 사업 분양가 상한제를, 어, 추진한다고 합니다. 자, 대장동 사태는 땅은 공공으로 반값에 몰수를 하고 분양가는 상한제 없이 고분양가로 분양을 해서 일조 오천억 원의, 어, 차익을 얻은 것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단군 이래 최대의 사기 사건이고요. 단군 이래 최대의 투기 사건입니다. 분양가 상한제는 공급을 더 어렵게 만들게 하고요. 완전 민간에 맡기는 것이 최선입니다. 분양가 상한제는 폐지되어야 공급이 늘어납니다. 분양가 상한제는 반드시 폐지되어야 합니다. 집값 띄우려 계약 후 취소 이 년간 십구만 건에 달한다고 합니다. 어, 총거래 삼백삼십사만 건에 오 점 칠 퍼센트 비율이라고 하는데요. 계약 후에 취소해서 집값을 띄운다. 계약 후에 취소를 하면은 계약금을 날리겠죠. 어, 이것을 베베테크라고도 부름, 부릅니다. 어, 지금같이 양도세가 높은 상황에서 집값을 올리려고 계약을 취소한다? 불가능합니다. 어, 엄청난 손해가 있기 때문이죠. 같은 단지에 내 집이 열 채가 있으면 집값을 올리기 위해서 한 채에 대한 계약금을 손해볼 수는 있지만, 어, 같은 단지에 집을 열 채를 소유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결국 투기 세력을, 어, 집값 상승의 원인으로 몰려는 그런 의도가 있는 뉴스로 보여집니다. 어, 이 계약 해제가 된 것은, 어, 어떤, 음, 집값을 띄우려는 의도가 아니라 집값이 너무 올라서 집 주인이 계약 해제를 요청하거나 또 대출이 안 돼서 계약금만 내고 중도금 잔금을 못 치른 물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너무 많이 올랐나 수도권 아파트가 주춤이라는 그런 기사입니다. 대출 규제, 금리 인상 가능성에 사 주 연속으로 상승폭이 둔화되었다고 합니다. 자, 주간 상승률이 영 점 이 퍼센트 이상이라는 것은 어, 연간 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상승입니다. 지금 이 기사를 보면은, 어, 수도권, 어, 경기도 아파트 가격이 주간 상승률 영 점 사일에서 영 점 삼구로 상승폭이 하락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를 상승폭 둔화로 보기도 어렵고 하락은 전혀 아니죠. 지속적인 상승 중입니다. 약간의 둔화 원인은, 어, 대출 규제, 금리 인상 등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오일 금요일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